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새해 복이 올 것 같습니다. 예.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그러면서 느끼는 오늘날의 상황이 한때 상당히 비관적이었고 지금도 비관적으로 보는 사람도 꽤 있어요. 그런데 저는 그 두 가지 상황을 조금 주목하고 있습니다. 그건 뭐냐 하면은 이 탄핵 정국으로 바뀐 후에 비록 천천히 움직였지만은 이 광화문에 운집하는 이 사람 수가 늘어나고 토요일이 겹치면 겹칠수록 자꾸 늘어나는데 이것은 저 반대쪽에서 하는 숫자를 압도하고 있어요. 그리고 아시겠지만 지금 한남동에도 오늘 그 공수처가 뭐 영장 집행을 한다고 해서 그 실패해서 돌아가면 결국은 우리 경호처도 잘했고 그다음에 이제 그 군인들도 잘했지만은 거기 운집한 우리 애국 시민들의 힘이 무엇보다도 컸지요. 그걸 뚫고 사람들을 다 집어던지고 어깨 넘어 그러고 할 수가 없지요. 그래서 근데 또 하나는 그 우리 저 빅데이터를 전공을 하는 우리 잘 아는 사람들 얘기에 의하면은 지금 여론이 여론조사에서 나오는 것도 물론 뭐 하나의 참고 자료는 되지만 그거는 언론이 전반적으로 지금 어느 세력에 의해서 지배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 사실 믿을 수가 없는데 그 최근에 나오는 특히 네이버의 댓글이 그 우선순위가 있어서 가장 댓글이 많은 게 1, 2, 3, 4 그 순위에서 제일 첫 번에 뜨거든요. 그 첫 번에 뜨는 댓글들을 보면은 그 정말 대부분이 지금 이 더불어민주당 이건 안 되는 세력이다. 하여튼 거기에 대해서 no를 얘기하는 게 대부분이에요. 그거는 이미 이 언론계에서 민심을 반영하는 지표가 이미 회가닥 바뀌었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지금 상황을 조금 뭐 낙관하는 건 아니지만 하여튼 긍정적으로 보고 우리가 그 5부 능선을 지나서 6부, 7부로 지금 올라가고 있다. 그러니까 대통령 탄핵되는 일은 절대로 있을 수가 없다. 이런 민심이면 어떻게 탄핵을 해요? 안 그러니까. 그런데 약간 이제 그 더불어민주당, 진보당, 해산 우리 국민운동 우리 고영주 대표님이 말씀하셨지만은 지금은 좀 주춤한 상태에 있지만은 바로 이제 이 탄핵이 헌재에서 기각되는 이후부터는 상황이 완전히 난 달라진다고 보고, 결국은 지금 요번에 이런 일련의 사태로 인해서 우리의 적이 누구냐, 소위 반국가 세력이 누구냐 하는 것이 적나라하게 다 나타났거든요. 예, 우리 이 국민의힘당 내부에도 다 나타나고, 뭘 저쪽 더불어민주당이나 뭐 민노총이나 이런 건 말할 것도 없고 다 나타났고, 우리 문화예술 쪽에서도 뭐 다 커밍아웃하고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의 적이 누구라는 것이 아주 분명하게 요번에 나왔어요. 그래서 대통령이 다시 직무에 복귀하면은 상황은 이제 완전히 우리가 주도하는 상황으로 반전이 된다. 그러면 결국은 더불어민주당이 더불어공산당 뭐 여러 가지 그거는 해체 안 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우리 새해에 그러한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열심히 나가면 좋겠다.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건강이 중요한데, 저도 한 살 더 먹으니까 또 나이가 먹었는데요. 이게 빨리빨리 걸어다니기가 조금 불편해요. 그렇지만은 뭐 죽을 각오로 오고 열심히 뛰겠습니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